가치TV 대표 전문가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 지금 한번 볼게요. 경동인베스트 한번 볼게요. 살짝 머리를 드는 것 같습니다. 하셨죠? 네. 한번 봅시다. 네. 자, 여기 보면 월봉 볼게요. 월봉 보면은 이렇게 추세선이 하나 있죠. 이렇게. 그러면 아직 딱 걸려 있음을 알 수 있나요? 이렇게. 네. 그렇죠? 근데 이렇게 꺾으면은 이 부분에서는 머리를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짝. 그렇죠? 이렇게 머리를 들고 있죠. 이렇게. 자, 주봉을 보게 되면요. 여기를 한번 들었어요. 머리를. 그 다음에 또 들고요. 그 이후로는 보시면 저점이 이렇게 높아갑니다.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지하저항에서 이렇게 한번 부딪히면 여기서 부딪히는 같은 거죠. 자, 그러면 주봉을 봤을 때는 머리를 들어가는 게 맞고 변곡이 발생한 것도 맞지만 월봉을 봤을 때는 추세 저항값에 걸려 있는 거죠. 맞나요? 그러니까 관점의 문제인데요. 주봉의 관점을 보면 머리를 들고 나가는 관점이고요. 월봉의 관점을 보면 저항값이 형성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충돌하는 거죠. 그래서 월봉 충돌, 주봉 충돌. 맞나요? 이렇게. 자, 그 대신 보시면 일봉에서 머리를 들었던 시점을 보게 되면 1차적으로 여기가 하나 있죠. 그 시간이 12월 초쯤 되고 11월 말쯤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우상향으로 트는 그림이 이렇게 자연적으로 머리를 들어갑니다. 네, 그렇죠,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틀죠? 이렇게. 네. 그러면 일봉에서도 틀었던 시간이 11월 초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머리를 드는 건 맞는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 들어가자라면 황 대표는 또 얘기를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지금 들어가게 되면 여기까지가 밀릴 수가 있겠죠. 이게 하나의 지지 형태라고 보면. 그러면 여기까지 밀리게 되고 이 흐름은 깨지게 되죠. 그러니까 여기가 어쩌면 좋았던 거죠. 이 자리가 알고 보면 이렇게 넘어가면 일봉의 이 자리가 월봉 이렇게 넘어가는 자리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렇죠. 최초의 자리라고 하죠. 그걸. 네, 아주 초기 모습의 형태가 되는 거죠. 이렇게. 네. 대표님 여기나 여기나 똑같은 것 같은데 가격이? 맞아요. 같아요. 근데 우리가 습관적으로 여기를 공략을 하지 못했고 여기를 공략을 하게 되면요. 어떻게 타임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네. 왜냐면 얘가 여기서 붕 떠서 갈 수 있는 확률과 여기서 놀았다는 것은 오히려 이 고개, 즉 이 저항값에 부딪히고 있는 자리니까 어때요? 네, 다시 설명을 하면 구체성 있게 무슨 말을 하고 싶으냐면 거냐면 이런 설명을 하고 싶은 겁니다.
여기서 내가 들어갔을 때, 여기서 들어갔을 때는 이 자리가 분명히 알고 있었던 거죠. 3,000원에서, 아니 30,000원에서 32,000원 부근이 이 월봉의 저항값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다면 여기서 어쩌면 내가 대응을 해서 던질 수도 있었던 구간이에요. 그런데 지금 현재 상황이 맞고 떨어지니까 이 저항값이 오히려 여기서 정리를 한 상태에서 이 무게가 있어서 떨어진다 그러면 이 흐름은 하방으로 돌아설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그런가요? 이렇게. 맞죠? 그러니까 지금 잡는 것은 신규 진입을 봤을 때는 별로 좋은 것 같진 않아요. 황 대표 생각입니다. 이거. 논리를 펼쳐보는 겁니다. 여기서 잡아있던 거라면 여기서 청산을 못했다 그러면 그대로 그 기준대로 가면 되지만 이렇게 돼버리면 최초의 기준이 아니라 맞고 떨어지는 걸 봤을 땐 이건 오히려 내려오고 있는 거죠. 내려오고 있는 거죠. 흐름상. 네, 그래서 머리를 들고 있는 건 맞지만, 지지도 있는 것도 맞고요. 저항값이 있는데 황 대표 생각은 현재 월봉에 맞고 있다라는 사실도 잊지 말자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기준이 올리는 기준도 있지만 내려서 맞고 떨어지는 기준도 있지 않겠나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황 대표한테 신규 진입을 할래라고 물으면 저는 보류할 것 같아요. 보류. 자, 그럼 황 대표 어디서 할래? 그러면 최초 월봉이 넘어가서 차라리 넘어가서요. 넘어가서 올려놓고 지지하지 않고 교차하지 않습니까? 올려놓고 눌림 주고 지지하는 형태가 나서 다시 나갈 때 좀 시간이 걸리겠죠, 한참. 그렇죠? 그때 접근해 볼 것 같아요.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된 상태에서 하겠다는 거죠. 여기를 넘어가서. 그러면 이런 수렴 구간에서 레벨을 높여놓고 이런 구간이라는 거죠. 접근할 때. 이렇게. 네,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진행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해 주는 거예요. 대답이 됐나요? 그래서 경동 인베스트는 그런 관점으로 본다면 신규 진입은 보류하고 들어가 있다고 하면 이 라인만큼은 지켜나가야 되겠죠. 이 구간에서는 놀더라도 밑으로 놀면 안 되겠죠. 예, 그렇게 지켜나가면 좋지 않을까 같이 판단을 해봅니다. 오케이요. 가치TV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습니다. 오잉님 대답이 됐나요? 네. 기준 잘 보시고 하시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